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오늘 요 화면에 보이는 요 두 아이 화분에 심어줄 거예요. 제가 지난주에 드린 아이인데, 여기 보면은 7월 14일이라고 써 있잖아요. 7월 14일 날 지난주 이 아이 화분에 심어주려고 뿌리 정리까지 다 하고 흙 정리도 다 하고 화분까지 다 초이스를 해놨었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 <laughs> 커피 마시러 도망갔어요. <laughs> 그런데 지금 이 아이 뿌리가 너무 바닥바닥 말라가지고 오늘은 심어줘야겠다 싶어갖고 이렇게 또 영상에 담아봅니다. 제가 이 아이를 한 달 전 영상에서 봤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찾아가 헤매다가 지난주에서야 이제 드리게 됐는데, 이 아이가 백봉 파랑새라는 아이예요. 백봉의 잎장, 그리고 파랑새의 색감, 또 자라는 스타일은 또 파랑새처럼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들여봤는데 상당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고운 얼굴을 가진 아이예요. 지금 택배로 받은 아이라서 좀 잎장이 조금 많이 찌그러진 상태고, 또 여름이다 보니까 이런 가운데 잎장도 조금 불안불안하기도 한데, 저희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도 지금 이런 형태의 아이들이 있어서 또 이쪽은 또 많이 또 찌그러져 가지고 왔어요. 근데 이것도 물 먹으면 또 펴지거나 또 하엽져서 없어질 아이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고, 제가 또 예쁘게 키워봐야겠지요. 이렇게 얼굴도 조금씩 차이가 있고 사이즈가 있어서 제가 두 아이를 다 들여봤는데, 처음엔 요 화분에 또 큰 아이는 요 화분에 심어주려고 했었는데, 요 아이가 자구에 그렇게 인심이 후한 아이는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큰 화분, 요 화분에 이게 지금 원형이 아니라 타원형이거든요. 이렇게 타원형인데 요 화분에다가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란히 심어줄 거예요. 혼자 자라는 것보단 둘이 자라는 게 좀 사이좋게 잘 자라보라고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. 지금 요 아이들 하도 심어주진 않고 만지작거려 가지고 지금 얼굴에 지금 분가루가 되게 지금 지저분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뭐 분가루는 되살아나는 거니까 심어주게 해가지고 또 예쁜 모습 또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 처음에 이제 각자 심어주려고 제가 이렇게 이름표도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. 백파, 백봉파랑, 셋자는 칸이 모자르더라고요. 백파, 일단은 백파라고 이름 적어놨습니다. 백파라고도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마사는 먼저 채워놨고요. 배합도 채워가면서 또 이 아이가, 이 화분이 조금 깊이감이 있는 화분이라서 흙이 좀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또 어차피 뿌리 내리고 하면 이곳에서 잘 자라면 뭐 한 2년 동안은 분갈이 안 하고 키우려고 이 화분을 선택했어요. 이렇게 이것도 이런 모습으로요. 흙을 조금씩 채워가면서 이렇게 나란히 심어주는 게 더 어울리는, 놀랬어요. <laughs> 다치면 안 돼. 다치면 안 되는 이랑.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런 모습 이렇게 고정이 돼야 되는데 이 아이가 지금 목대가 일자로 자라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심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고, 이 아이도 목대로 이렇게 삐죽 올라오게 목대로 자라는 아이라서 어떨까 싶어요.
오늘은 딴 때보다 더 복토를 좀 신경 써서 한 것 같아요. 또 이 아이들 또 예쁘게 자라달라는 어떤 무언의 압박인 거죠. 꼼꼼하게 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백봉 파랑새 심기는 다 되어졌고요. 이제 주변 마무리하고 아이들 먼지도 털어주고 이름표도 꽂고 하면서 얼굴 묻은 흙먼지도 털면서 예뻐져라 예뻐져라 또 주문도 외워봐야겠죠. 그래서 이제 이름표도 꽂아줘야죠. 나야 나, 내가 백봉 파랑이야 라고 이름표도 꽂아줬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조금 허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조그만 돌 하나를 이렇게 올려줄 거거든요. 이렇게 올려주고 나중에 그냥 베기 싫으면 빼버리면 되니까 새 옷 입고 새 단장해서 예쁘게 자라달라는 또 작은 마음인 거죠. 이렇게 해서 백봉 파랑새 심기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